안녕하세요. 게발여사입니다. 저도 다름이 아니라 저희 게발선인장은 아직 여기가 춥거든요, 좀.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피는 건 피는데 활짝 피지는 않네요. 예, 활짝 핀 건 있는데 이렇게 아직 몽울이 진 게 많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가 가게잖아요. 가게라서 추워요, 엄청. 그래서 오늘 쉬는 날인데, 아유, 춥지만은 나오기 싫었는데, 식물등도 켜줘야 되고, 또 롤스크린도 올려줘야 되고, 이래서 나왔어요. 이거 한번 보세요. 너무 예뻐요, 지금. 진한 빨강이거든요. 진한 빨강. 이거 한번 보세요. 지금 애들이 추워서 그런가 이렇게 피다가 마는 것 같은 느낌? 아직 활짝 피지가 않았어요. 이렇게 피줘야 되는데, 이렇게 피어야 되는데 추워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예. 그래서 저도 이거 한번 보세요. 꽃이 엄청 예쁘게 이렇게 피는 건 피어요. 이거 봐라. 아유, 한번 보세요. 그리고 지금 저희는 아직 가지발선인장도 아직 이제 몽우리가 지금 많이 지고 있는데 지금 게발선인장들이 몽우리를 졌어요. <laughs> 야들이 크리스마스 게발선인장이잖아요. 얘들 봐요. 한번 가지발선인장도 아직 피지도 못하고 이랬어요. 추워서 그런지. 이거 한번 보세요. 엄청 예뻐요. 이거 한번 보세요. 근데 뭐 고수님들은 어떻게 어떻게 하면 잘한다 이러지만은 저희는 뭐 물 주고 요렇게 식물등 켜주고 뭐 요런 거밖에 할 줄 모르잖아요. 보고 매일 배우는 거예요. 요거 주황색 한번 보세요. 너무 예뻐요. 요거 한번 보세요. 아유, 예쁘잖아요. 요렇게 제가 이렇게 많이 키우는 이유는 이게 게발선인장이 뭐 같은 것도 많아요, 사실. 그런데 종자가 다른 것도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각색으로 지금 이렇게 보려고 이렇게 모으고 있는 중에 여보세요. 아유, 너무 예뻐요. 이런 거 겨울에 어디가 이렇게 예쁜 꽃을 보겠어요. 이게 한번 보세요. 그래서 너무 추워서 좀 안타깝긴 한데 그래도 뭐 또 햇빛이 간간히 들어오고 제가 또 열심히 식물등에 켜주고 있거든요. 또 저녁 되면 또 롤스크린 내려주고 아침 되면 올려주고. 지금 이거는 제가 모르는 사이 엄청 피고졌어요. 오늘 좀 꽃 좀 따주고 가려고 그래요.
이걸 집에서 봐야 되는데 뭐 집에서 볼 여건이 안 되니까 이렇게 좀 제가 고생을 하고 있어요. <laughs> 예쁜 모습을 집에서 늘 보고 이래야 되는데 뭐 의무적으로 그냥 와서 불 켜주고 불 꺼주고 롤스크린 올려주고 내려주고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안타까워요. 응? 이렇게. 아우, 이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햇빛이 다가오니까 쨍쨍 쬐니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엄청 예쁘거든요. 이렇게. 근데 지나가는 분이 우리 옆에 미장원을 하시는데 좀 파라고 자꾸 얘기하시더래요. 근데 이 종자가 다 다르니까 글쎄 팔기가 조금 선뜻 나서지는 않아요, 사실. 한번 보세요. 근데 나중에 이제 여기 2년 계약했는데 2년 지나면 이게 어디로 옮겨야 될지 고민이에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너무 예쁘잖아요. 요게 조금만 있으면 저희 집에 있는 <laughs> 양반도 좀 집에다 키우라 할 텐데 너무 많으니까 흙냄새가 나서 못 키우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봐요. 이게 종자가 달라요. 이거 한번 보세요. 요거 꽃이 여기 또 달라요. 다 너무 예쁘잖아요. 내가 아침엔 거의 못 봤거든요. 일 다닌다고. 근데 오늘은 쉬는 날이라서 이리 왔더니 세상에 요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응. 요건 찐분홍 한번 보세요. 찐분홍. 아유 세상에. 요거 한번 보세요. 막 눈이 반짝반짝 나는 것 같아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요 꽃 한번 보시고 또 힐링도 하시고 뭐 그래 욕심 많게 그래 많이 키우나 하지만은 또 이렇게 키우는 사람은 다 또 이유가 있고 그런 게 있어요. 이해 못하는 부분이 또 있어요. 이렇게 아유 너무 예뻐요. 이거 한번 보세요. 너무, 너무 많이 피었답니다. 이렇게 예, 잎은 다 시들어도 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세상에 막 이렇게 언제 터트릴지는 몰라요. 이렇게 너무 추우면 못 터트리겠죠. 지금 약간 지금 또 온풍기도 틀어주고 있어요. 제가 있을 때 좀 틀어준다고. 아우 이거 한번 보세요. 잎은 시들시들한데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꽃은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고 있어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응. 응.
그래 어떤 걸 파냐고요. 이게 다 이렇게 예쁜데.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건 또 노란색이네. 같이 숨겨져 있는데 어떤 건 노란색이고 어떤 건 또 이런 색이네. 아우, 너무 예뻐요. 게발 완전히 좋아하게 된 게발여사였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